육백팔십구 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육백팔십구 번은 식을 조금 변형해 주시면 되는데 육백팔십구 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. y는 루트 a로 안을 묶어버리시면 x-a분의 b 더하기 c가 나옵니다. 우리 x점근선, y점근선 쪽, 그러니까 x 꼭지점, 얘를 약간 꼭지점처럼 보시면 x 꼭지점이랑 y 꼭지점이 지금 여기가 p, q가 된다는 거 아, 알고 있을 겁니다. 결국 이 꼭지점이라는 게 나타내는 거는 뭐냐면 원래는 우리가 배웠던 기본형 같은 경우에 영, 영을 꼭지점으로 하는 요런 그래프들이 나옵니다. 하지만 이 상황에서 평행이동돼서 꼭지점의 부분이 p, q로 바뀐 거기 때문에 이 그래프는 실질적으로는 x축 방향으로 p, y축 방향으로 q만큼 평행이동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평행이동 공식에 의거하면 평행이동했을 때는 x 대신에 x 마이너스 p, y 대신에 y 빼기 q를 집어넣게 되어 있고요. 이거를 계산하시면 여기서 바로 a분의 b는 p라는 거, 그리고 c는 q라는 것을 알아내실 수 있어야 합니다. 그러면 이걸 알아내셨으면 일단 q가 양수라는 거는 p랑 q 모두 양수잖아요. 그러면 c는 바로 양수라는 걸 알 수 있고요. p도 양수니까 a와 b의 부호가 일단 같아야 된다는 걸 아실 수가 있습니다. a랑 b랑 부호랑 같은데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a와 b의 부호가 같다 입니다. 그러면 a랑 b가 둘 다 음수일 수도 있고 a랑 b가 둘 다 양수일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이 그래프 같은 경우에는 꼭지점을 기준으로 왼쪽으로 그려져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a, 즉 x의 계수 같은 경우가 무조건 음수가 돼야 됩니다. 따라서 a가 음수가 되므로 b가 음수가 되고요. c는 아까 구했던 것처럼 그대로 양수가 되는 형태임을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이 문제는 a 음수, b 음수, c 양수가 되는 겁니다.